지금 언제부터 기획이 지금 왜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 안 하는 거예요, 일을?
이제 기획이 나왔으니까
아, 나왔어요? 뭔데요?
활빈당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활빈당? 뭐 빵집이에요?
활빈당이라고 하면은 의적 같은 거.
아, 홍길동 활빈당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홍길동이죠.
예. 저 원래 안 착해요. 저 원래 진짜 성격 더럽습니다. 사기쳤네, 프로네. 니네 사기꾼이지?
요즘 골프 붐이잖아요.
그쵸, 골프가 지금 난리죠. 요새 골프채가 물량이 없어가지고 그만큼 완판에 전 세계가 난리래요.
고객분들이 이용해서 이제 돈을 많이 버신 거잖아요.
네.
모두가 행복할 수 있게 그 받은 거를 환원을 좀.
아, 이거 하나 챙겨. 이것도 챙겨? 어, 다 챙겨도 돼. 우리 활빈당이야. 돈을 쓰신 분들이 골프 유튜버를 보면서 다시 찾을 수 있는 어, 이런 걸 기획한다는 거죠?
우리가 그거를 따내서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 준다면은 그거는 도둑이 아니라 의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그럼 뭐 골프공 회사를 찾아가서 타당 골프공 한 박스 쳐가지고 막, 막 삼십 박스 따가지고 그 구독자분들 나눠주고 뭐 이런 건가요? 의류가 비싸요. 드라이버 업체. 매년 이십 미터씩 더 나가는 드라이버 나오는데 우리는 십 년 전 거 쓰고 있고, 빅피처는 이제 차죠. 예. 기아나 현대 가가지고 은행권을 털어가지고 강원랜드 고개 숙이고 나온 사람 말고 환하게 웃고 나오는 사람도 있어. 거기 하이원에서 같이 치면 되겠네.
많이 이기면 많이 이길수록 상품을 많이 따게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예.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인규 씨가 지면 질수록 우리는 하나도 못 딸 수도 있는 상황이 될 거예요.
어떤 분들이랑 하는 건데? 아니 뭐, 뭐 유명 프로랑 하면 저희가 못하죠.
업체 쪽의 사람이랑
아, 일반인은 제가 또 이거 좀 예쁘장하신 또 분이 있으셔야 저희가 또 활빈당 역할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유현주 프로 좋다. 최혜지 프로님이나 김서영 프로님, 인스타 핫한 프로님들이 같이 홍보하고 활빈당에 같이 뛰면 괜찮지 않을까.
요 업체부터 먼저 딱 했으면 좋겠다.
음, 어, 거기 괜찮네. 요새 에스엔에스에서 핫한데 그 백만 팔로우 걔. 아이, 거기 요새 핫하잖아요.
어떤 업체인가요?